안녕하세요, 현채님들, 현타로입니다. 자, 이제 또 여러분들과 일주일, 어, 이제 십일월의 마지막 일주일입니다. 그래서 또 주간 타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월 또 한 달 너무나 고생 많으셨다라는 말씀 또 전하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되돌아본 십일월은 어땠나요? 저는, 어, 시월보다 뭐 썩 엄청 좋았다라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보냈다라는 생각은 좀 드는 이 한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남은 이 일주일 여러분들도 어떻게 내가 보내왔는지 또 보낼 것인지도 생각해 보시고, 이제 또 십이월 이제 일 년의 마지막 날, 마지막 달입니다. 마지막 달 또 어떻게 보내야 될지 생각도 해야 되니까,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또 이천이십오 년 또 어떻게 걸어왔는지 보내었는지도 생각해 보시고 좋은 또 이 일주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일주일입니다. 십일월 한 달 고생 많으셨고요. 함께 또 십이월 잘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나오고 있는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 나오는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 자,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번 주는 좀 자신감을 가져도 좋은 날입니다. 나를 위한 한 주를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남의 눈치를 보다가 내가 오히려 좀 손해를 보거나 남의 눈치를 보다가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신감 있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에 좀 집중을 하기에 좋은 한 주이지 않을까, 또 그렇게 해야 되는 한 주다라고도 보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데스라는 카드입니다. 데스라는 카드는 힘든 것들이 이제 좀 끝이 난다. 그래서 뭐 지난주가 좀 여러분들에게 많이 힘들었던 한 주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많이 힘들었고 고생했고 최근에 또 너무나 안 좋은 일들이 있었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일 번 분들이라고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제 이번 주부터는 좀 풀릴 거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좀 경조사 이런 것들이 좀 따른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 매매적으로는 너무나 오랫동안 팔리지 않았고 정리가 안 되었던 것들이 팔리는 운과 흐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는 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취업적으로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보면 최근에 너무 취업적으로 안 풀렸던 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주부터 좀 풀릴 것이다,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선택지에 놓이게 된다, 뭔가 하나의 큰 이슈를 끝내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게 된다는 얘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에게는 큰 사건, 뭔가 또 큰 여러분들의 준비되었던 계획되었던 그런 문제들을 하나 풀어내고 이제 다음을 나아가게 되는 그런 또 이제 시기가 되는 이번 주 한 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더 성장하게 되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또 킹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기다리던 뭐 발표 소식들, 연락들 이런 것들을 또한 이제 이번 주는 좋을 수 있다. 근데 데스 카드가 나왔었잖아요. 좀 이게 막바지 오는 느낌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애가 타게 기다렸는데 이번 주도 안 왔어요 라는 게 지난주에 여러분들 모습일 수도 있겠죠. 마음이었을 수도 있겠죠. 아, 이번 주는 연락이 올까? 지난주까지도 안 왔는데 이번 주는 연락이 올까? 발표가 날까? 이번 주는 좀 발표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들을 가져가고 아니다 싶은 건 놓게 되는, 그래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내가 원하는 걸 확실하게 잡아내고 내가 기다렸는데 어, 후순위로 생각했던 것들은 이제 조금 어, 포기를 하게 되는, 그래서 하나를 내려놓고 가장 원했던 걸 잡게 되는 이번 주 한 주의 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나 이타적인 카드고요. 눈치를 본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너무 기분을 살피다가 내 이득을 좀 놓치게 되고 괜히 뭔가 마음만 쓰고 고생만 하고 신경만 쓰이고 후회하게 되고 이럴 수 있으니, 나의 이런 마음 그리고 내가 또 원하는 목표 이런 걸 좀 우선시하는 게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을 수 있는 이번 주다라는 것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또 이제 그런 게 필요하기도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일 번 분들에게 나오는 카드를 보면 이번 주는 뭔가 다음 단계로의 진전, 어, 그런 흐름들이 좋다라고 보이고 좀 경조사의 흐름들이 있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원하는 소식이나 발표 소식들 얻게 되거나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장 원했던 결과를 얻게 되고 이제서야 뭔가 움직이게 되는, 어, 움직임이 좀 나타나는, 그래서 취업이나 합격 이런 부분들의 흐름도 좋고요. 대인관계적으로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대인관계적으로 크게 불편할 것도 없고 내가 조금 남의 눈치를 보는 나 스스로 좀 피곤해지는 것만 자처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 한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린다라고 한다라면 사람의 속을 알기가 어려운 한 주입니다. 대인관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사람의 속과 마음을 알기는 어려우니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거나 넘겨짚고 내가 뭔가 파악해보려고 하기보다는요, 여러분들 느낌 따라서 가는 게 이번 주 한 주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람을 대하는 것이 여러분들도 편하고 상대가 오해하지도 않고 여러분들도 역시나 오해하지 않을 것이고, 그런 부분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어, 힘들거나 어려운 일들이 딱 끝나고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한다라는 흐름에 또 좋은 이제 노를 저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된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힘들었던 시기를 잘 또 이렇게 털어버리는 이 한 주가 될 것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 자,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번 주는 너무 오래 생각할 게 없다라는 말씀도 좀 드려보고 싶은데 그런 뭐 오래 생각하지 않을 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생각하지 않는 게 좋지만 그게 쉽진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 주 또 금전운도 좋아 보이고 신중하다 보니까 나쁜 일들이 따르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퀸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생각을 좀 깊게 한다, 오래 한다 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 사람 사이에서는 좀 지켜봄직한 그런 일들과 그런 과정들이 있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신중해서 나쁠 거는 없지만 사람 사이에서 너무 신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 사이에서는 참는 게 능사는 아니다라는 거 이번 주는 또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나오는 이제 절제라는 카드, 이 두 개를 보면 이제 어떤 의미로 참는 게 좋냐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이 결과를 기다리는 것에 내가 이미 뭐 시험을 쳤거나 과정을 치렀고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고 저는 이제 결과만을 바라보고 이 결과 발표만을 기다려야 해요 라고 하는 부분에서 참을성과 인내가 있으면 결과가 좋습니다. 끝내 좀 좋은 결과가 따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만 사람 사이에서는 두 카드 다 참는 게 결국 이게 속병이 터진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참다가 터져버리는 더 큰 화가 생긴다. 이게 참음으로써 인내함으로써 이게 잘 넘기면 좋은데 그게 안 되는 한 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 사이에서는 참는 게 정답만은 아닌 한 주다. 오히려 그거를 잘 얘기를 해보는 게, 풀어내는 게, 그때그때 해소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펜타클 사 번이고요. 펜타클 사 번이라는 카드가 금전적인 운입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는 금전 운이 좋고 부동산 부자를 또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뭐 부동산의 흐름도 이번 주는 또 좋은 것 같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또 손에 쥐고 누군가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 이 그림뿐만 아니라 그런 의미도 담고 있는 카드인데 스크루지 카드라고도 하죠. 타인에게 인색해요. 근데 또 그게 나쁘진 않습니다. 내 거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남에게 너무 베풀 필요가 없고 남에게 내 걸 자랑할 필요도 없고 남을 또 위해줄 필요가 없다. 이번 주는 사람 관계에 조금 내가 조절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분들에게 이번 주에 또 흐름 보면서 일단 좋은 운 말씀을 또 드려보면 그래도 금전 운이 좋고요. 뭐 합격 발표 기다리던 결과 발표 또한 좋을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부동산 흐름도 좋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뭔가 산 넘어오고 언덕을 넘어오고 지금까지 고생해온 것에서 큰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내가 긴 시간을 들여서 오랜 고생을 해서 얻어내는 결실이 이번 주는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결실이 있어서 이 결실을 너무나 좀 아끼게 되는 한 주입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얻었는데 이걸 쉽게 쓸 수 없지, 쉽게 누군가에게 줄 수 없지, 이걸 정말 소중히 해야지, 내 고생하는 걸 생각해서라도 이 한 푼 쓰기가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들이 고생이 있어서의 큰 걸 좀 얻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거다. 좋은 일이 있을 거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사람 관계에서 뭔가 베풀거나 도와주는 게 좋은 쪽으로 작용하지 않는다. 사람에게 또 참는 게 좋지는 않다. 그렇다고 해서 뭐 부딪혀서 싸우세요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잘 풀어내라. 어, 그때그때 잘 풀어내는 게 중요하지. 그냥 내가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면 결국에 그게 오히려 더 화가 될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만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 자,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번 주는 뭔가 끝까지 하는 집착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다 잡았을 때 방심하지 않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덤벙대다가 괜히 안 해도 될 행동을 하다가 잘된 밥에 재를 뿌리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걸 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칼 사 번입니다. 때로는 가만히 있는 게 좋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요. 이번 주는 좀 여러분들이 몸적인 휴식, 컨디션 유지 이런 거 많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뭔가 좀 쌓여있는 피로를 잘 풀어내는 게 이번 주 또한 많이 중요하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 이제 악마라는 카드랑 이렇게 두 개를 보면 뭐 계약직에서 정규직이 되는, 그리고 이제 직업이 없는 상황에서 직업이 생기는 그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연애적으로 또 이번 주는 좋습니다. 그래서 연애적으로 결실이 맺어지는, 또 잘 소통하고 잘 어우러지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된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이제 악마라는 카드는 계약에 대한 표현인데요. 뭐 무조건 좋은 얘기만 하는 카드는 아닙니다. 계약을 할 때 거짓말을 조심해라. 사람이 여러분들 속이려고 할 수 있다. 계약사항을 잘 훑어봐라. 뭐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나빠 보이진 않는, 어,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냥 나쁜 카드라고도 보이지만 반대로 주변에 나오는 카드들에 따라서는 좋은 의미가 되기도 하니까 그런 의미로 보았을 때 이번 주 한 주가 오히려 뭔가 내가 얻은 것을 놓치거나 잃어버리지 않으니, 내가 얻어가는 것을 집착을 가지면 그걸 놓치지 않게 되니 그런 부분에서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걸 얻게 된다. 이렇게 좋은 의미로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페이지 컵입니다. 뭐 이번 주에 결과 발표가 있다. 결과 발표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차, 뭐 혹은 이제 최종 이런 과정을 치러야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방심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다 잡은 물고기가 놓쳐지는 그런 흐름들. 이게 내가 잡고 이걸 집중하고 끝까지 그 집중력을 놓지 않아야 결국 그래야 그게 내 것이 된다. 내 손에 완전 쥐어지고 시간이 흐르고 그게 안정권에 들어서기 전까지는 내 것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내가 손에 잡았다라고는 하지만 그게 이 손 안의 틈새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방심하지 않아야 되고요. 집착해야 되는 한 주고요. 간절히 내가 또 집념을 가져야 되는 한 주다라는 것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새로운 인연을 표현하고 있고요. 연애적인 느낌이 또 물씬 보입니다. 그래서 삼 번 분들은 이번 주에 좋은 운이라고 한다면 연애운, 그리고 뭐 발표 소식들, 결과를 얻는 그런 과정들, 취업적인 것, 그리고 계약, 매매 이런 흐름들 또한 좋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사귀고 대인관계도 좋은 것 같고요. 내가 좀 멈춰있던, 지쳐있던, 이제 그냥 무기력함에서 좀 벗어날 만한 그런 계기가 되는 한 주다, 그런 결과들이 있는 한 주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게 방심, 어, 그리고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될 행동과 말로, 어, 다 된 밥에 재를 뿌리는 그런 결과들 만들지 않는 것, 어, 그것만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컨디션, 좀 이게 체력 싸움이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시험도 계속 준비하고 합격 발표도 기다려야 되고 취업도 좀 준비해야 되고, 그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체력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멘탈, 체력, 그런 관리 이번 주 또 잘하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 자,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카드를 보니까 이번 주는 좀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얻어가는 것들이 좀 많기도 하고요. 금전운도 있고 복도 좀 많아요. 뭘 해도 좀 잘 풀리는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도 좀 좋아지고 마음도 좀 평온해지고 큰 하나의 사건이나 큰 하나의 이슈를 잘 마무리 짓고요. 이제서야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이제서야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한 주를 보낼 사 번 분들이다라고 보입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월드라는 카드고요. 월드라는 카드가 시작이 좋고 끝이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과 끝이 좋으니 나쁠 게 없는 한 주가 된다라는 느낌이고요. 연애적으로 좋기도 뭐 결혼 이런 이제 경조사 그런 소식들, 그리고 뭐 취업이나 합격 발표 소식들, 또 결승점에 도착, 결승선을 통과 이런 얘기를 하니 큰 하나의 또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또 고민했던, 또 준비해왔던 그런 문제들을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이제 좀 아무 걱정 없이 평온하게 또 한 주를 보낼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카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새로운 인연, 연인. 그래서 이 두 개를 보면 새로운 연애가 시작될 수 있는 한 주다. 고백을 하는 것도 좋고요. 고백을 받는 것도 뭐 받아들여봐도 이번 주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면접, 그리고 기다리던 소식 발표 이런 것도 좋고, 조금은 여러분들이 철이 없어도 괜찮아요. 이번 주는.
뭔가 낭만이라는 것은 낭비에서 나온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헛된 시간을 보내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즐겨보고 내가 오롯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위한 시간들을 보내는, 그게 때론 누군가가 봤을 때 낭비라고 할 수 있지만 나도 그걸 시간적으로 낭비를 하는 것이지만 나의 입장에서는 좋은 영향, 좋은 기분, 또 좋은 전환으로 다가오니까 그런 시간들, 내가 원하는 시간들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뭔가 철이 없는 한 주를 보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퀸 펜타클 카드가 나왔고요. 금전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적인 운도 있다라고 같이 보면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뭔가 외로움, 허전함을 좀 벗어나는 한 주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돈적으로 이제 해결되거나 해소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뭐 빚이 되거나 또 금전적인 문제가 되는 부분들 잘 또 해결될 것이고 풀릴 것이다. 돈 걱정 이제 이번 주로서 딱 예, 잘 마침표를 찍을 수 있다. 이제서야 뭔가 내가 좀 풀리구나 라는 기분, 또 그런 여러분들의 상황이 따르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 이번 주는 시작이 좋고 끝이 좋다. 모든 것들이 좀 잘 풀릴 수 있다. 그리고 좋은 일들의 끝 마지막 마무리도 역시나 좋을 것이다. 나쁜 일에 만약에 시작이나 과정들이 있더라도 끝은 해피엔딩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연애적으로 너무나 좋고 해외여행 또 가보시는 것도 좋고 외국어 능력 관련해서 외국어와 관련된 시험 또 혹은 면접, 뭐 여러분들이 해외 무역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의 시험 또 취업 그런 과정들 역시나 좋을 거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금전 관련해서도 잘 풀리고 해결되고 해소되는 일들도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라면 이게 쉼이 좀 필요합니다. 뭐 쉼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뭐 좀 철이 없는 시간들을 보내보셔라 이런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보내보는, 오로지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해보는 시간들, 그냥 낭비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또 이번 주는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낮잠도 자보셔도 이번 주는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내가 일이나 또 내가 계속적으로 생각해왔던 것들에서 좀 멀어져서 오로지 아무 생각 없이 보낼 수 있는 시간들 이번 주는 꼭 필요하다. 어, 이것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 자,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이번 주는 해가 떠오를 겁니다. 근데 그 해가 떠오르기까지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Fiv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사람이 좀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최근에 좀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괜히 좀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 간에 꼬여서 어려운 길을 가게 된 경우들이 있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는 또한 이제 사람들을 잘 다룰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나와 안 맞는 사람들을 피해왔다라면 이번 주는 나와 안 맞는 사람을 품으려고 해야 되는 한 주다. 그래서 좀 사람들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겠죠. 잔소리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과 계속 같이 갈 생각을 해야 이번 주는 풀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쟁자가 좀 많습니다. 경쟁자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반복적인 게 중요하다. 마음이 힘이 강해요. 멘탈적으로 또 좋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단단히 먹으면 이번 주는 못 해낼 게 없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한 번에서 안 될 거 두 번 하고 두 번에서 안 될 거 세 번 하고 이러면 경쟁자가 아무리 많아도 이겨낼 수 있고 그렇게 해온 일일수록 이번 주는 또한 결과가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반복적으로 내가 실패를 경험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해온 일에 대한 결과가 이번 주는 좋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연애적으로 또한 좋습니다. 나의 말을 잘 들어주거나 나에게 또 잘해주는 사람들, 내 편이 또 따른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 나온 카드가 데스라는 카드입니다. 이게 무기력의 상징인데요. 무기력하고 힘들었던 상황이 근데 이번 주로 끝이 나지 않을까. 해가 이미 떠올랐습니다. 카드 자체의 의미가 부정적인 내용을 말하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부정적인 과정들은 있었다라는 말을 하죠. 근데 그런 과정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제 힘든 일들이 지나가고 좋은 순간이 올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니 이번 주는 힘든 과정을 끝을 맺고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될 이번 주 한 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좋지 않은 부분들 우선 또 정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경조사가 좀 있는데 장례식의 흐름이 좀 보입니다. 이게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 괜히 뭐 부정 탄다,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제 타로가 정답인 건 아니니까. 근데 카드가 나온 것만큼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다라면 뭔가 그런 쪽으로 참석해야 되는 자리들이 있을 수 있다. 위로해야 될 수도 있고요. 사람이 많은 곳에 가야 되는, 위로해줘야 되고 그런 소식이 들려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석하게 되는 자리들이 있다. 누군가를 통해서 뭐 그런 소식을 듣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자리들은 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인관계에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내 편을 만드는 길이 되기도 하니 그런 자리들은 좀 불편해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좋은 부분들 말씀드려보면 이게 안 좋았던 일들의 끝맺음이 있습니다. 이번 주는. 그리고 사람 관계적으로 내 편, 내 아군이 많이 따르는 한 주고 반복적인 일에서의 좋은 결실이 있고요. 여러 번 시도했던 것의 끝에서 좋은 결과가 얻을 것이다. 지금까지 해온 것이 많은 걸음이 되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꽃을 피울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연애적으로도 좋고 어, 매매적으로는 정말 오랫동안 안 팔렸던 매물이 좀 좋은 설득으로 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매물 잘 정리할 수 있는 한 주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다섯 가지 카드와 선택지 보며 또 일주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이젠 또 십일월의 마지막을 또 준비해야 될 흐름이 벌써 또 다가왔습니다. 시간이 새삼 좀, 저는 항상 좀 빠른 것 같아요. 영상을 뭐 일주일 것도 일주일 전에 찍고 하루 것도 하루 전에 찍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남들보다 하루를 더 빨리 보내는 느낌들 이렇게 좀 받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벌써 십일월 마지막을 준비하지만 어, 여러분들은 또 이 십일월 이 남은 한 주마저도 이 남은 시간들마저도 행복하게 잘 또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저보다는 또 미래에 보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미리 살펴보고 더 좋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도움을 드려볼 테니 앞으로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